또다시 이 학기 동아리 시간이 돌아왔어요. 자, 이 학기 땐 어떤 활동을 해볼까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요. 우리가 실제로 학교에 온다면 되게 해볼 수 있는 활동이 많아요. 자연과학, 물리, 생물, 화학 다 통틀어서 정말 많은데 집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 뭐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여러 가지 실험이 다 지금 제외가 됐어요. 원래 처음 계획은 여러분이랑 뭐 공룡도 만들어보고, 그러니까 공룡 화석도 만들어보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것 중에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신세대들이니까 그에 맞는 활동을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조금 특별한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학기 때 어떤 활동을 시작할지 한번 볼게요. 우리 일 학기 때는 기압 실험, 부분의식 관찰 간단하게 했었죠? 요 정도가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실험이었고요. 증강현실과 가상현실로 사 차 산업혁명의 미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 이 학기 때는 우리가 이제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같이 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어떻게 활동을 진행할 거냐면 두 번, 세 번의 동아리 활동을 따로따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다 이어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활동을 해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게임 좋아하죠? 그쵸? 그러면 게임을 다운받아서 하는 거 말고 여러분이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냐고요? 아마 경험해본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 코딩을 이용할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여러분들이 실제로 프로그램을 다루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이 기술은 우리가 엔트리 프로그램을 완-, 이용할 건데요. 엔트리 프로그램은 우리 친구들도 굉장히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아주 기초적인 코딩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 학기 때는 코딩을 같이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코딩의 달인이 한번 되어볼 거예요. 그러려면 엔트리 프로그램이 있어야겠죠? 엔트리 프로그램 다운받으러 갈게요. 먼저 우리 학교 시간표 들어오시면은 여기 동아리 활동 탭이 있죠? 클릭합니다. 동아리 활동 탭에 우리 나도 과학자반 찾아주시면 되고요. 어, 현재 동아리 탭이 되게 비어있죠? 지금 선생님들이 동아리 활동을 준비 중인 상태입니다. 자, 나도 과학자반의 엔트리 다운로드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홈페이지가 뜰 거예요. 이 홈페이지는 엔트리 오프라인 다운로드 페이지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컴퓨터 사양에 맞춰서 윈도우즈 삼십이 비트 걸 다운받거나 윈도우즈 육십사 비트 걸 다운받거나 맥 걸 다운받으면 되는데요. 맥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는 친구들은 맥 다운로드 설치하면 되겠고요. 윈도우즈를 사용하고 있는 친구들은 요거 사양을 잘 보셔야 돼요. 이 사양 확인하는 방법 같이 알아볼게요. 먼저 여러분들 요 파일을 클릭합니다. 요 폴더를 클릭하시면 지금 요 옆에 뭐 즐겨찾기 바탕화면 다운로드해서 여러분들 학 컴퓨터 프로그램에 있는 폴더들이 뜰 거예요. 자, 이 중에서 내 피씨가 보일 겁니다. 자, 내 피씨 보이시죠? 내 피씨에다가 마우스 커서 올려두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속성 보입니다. 요 속성 클릭하세요. 자, 그럼 조금 기다리면은 내 노트북에 내 컴퓨터의 시스템이 나옵니다. 자, 윈도우즈 버전 나올 거고요. 시스템 제조업체 삼성 일렉트로닉스 프로세서 보일 건데요. 그 중에서 시스템 종류 볼게요. 자, 시스템 종류에 보니까 선생님 컴퓨터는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이 중에서 윈도우즈 삼십이 비트가 아니라 윈도우즈 육십사 비트를 다운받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한번 사양 확인해 보시고요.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라고 써져 있는 친구들은 삼십이 비트를, 육십사 비트라고 써져 있는 친구들은 육십사 비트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자, 클릭하니까 밑에 엔트리 이 점 영 이십육 setup 이엑스이가 뜨죠. 자, 요거 조금 기다리셨다가 다 다운이 되면 클릭해서 실행시켜 줄 거예요. 다운이 다 되었으니까 이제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요 네모 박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파일 여는 중 하고 뜨네요. 자, 조금 기다리면은 이제 실행 프로그램이 실행될 겁니다. 자, 요런 창이 뜨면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세요. 자, 그러면 어, 이제 요런 창이 뜨는데요. 시작 메뉴 바로가기, 바탕화면 바로가기 클릭한 다음에 다음 누릅니다. 설치 폴더 자동으로 되니까 여기서 그냥 설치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제 기다리면은 알아서 설치가 될 겁니다. 자, 다 되었으면 다음 눌러주시고요. 엔트리 실행하기가 자동으로 클릭되어 있을 거예요. 자, 요거 클릭한 채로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엔트리가 이렇게 실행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바탕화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바탕화면에 엔트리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엔트리 만들기 환경을 선택해 주세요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기본형이랑 교과형이 있는데 기본형으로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엔트리를 이용하여 파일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파일을 만드는 방법과 우리 실제 연습은 다음 동영상에서 이어서 해볼게요.